은혜로우신 하나님, 주님 안에서 안식하게 하시고 오늘도 새로운 한 주간을 열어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살아가면서 참 기쁘고 복되고 특별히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런 한 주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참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살아가는 또 저희들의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아멘. 아, 우리가 바울을 사도로 이렇게 콜링한 거의 궁극적인 이유는 구원이죠. 구원. 구원인데 사실은 우리가 이제 보통 베드로를 유대인의 구원의 사도로, 또 바울은 이방인의 구원의 사도로 이렇게 분류합니다. 예, 하지만 사실 궁극적인 그런 분류는 유대인의 구원이죠. 바울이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쭉 살펴봐서 알겠지만 자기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굉장히 애쓰는, 차라리 자기가 지옥에 갈지언정 내 우리 민족의 다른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기를 원한다, 이런 표현을 쓸 정도니까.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들이 넘어져서 이방인이 하나님의 나라로 풍성하게 들어왔다면, 그 유대인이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얼마나 풍성한 열매가 되겠냐고 말을 하는 것이죠. 유대인의 구원은 죽었다가 부활한 것 같은 새로운 창조 사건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교사적으로 이야기할 때 참 복음을 전해서 구원을 받기 어려운 세 부류가 지금 있어요. 이 지구상에 이슬람들이고 북한이고 그리고 유대인입니다. 북한은 벌써 십 년이 넘게 복음을 박해하는 기독교 박해 국가 세계 일 위를 계속해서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들, 이들에게서 이런 구원이 일어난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바울이 유대인의 구원에 대해서 오늘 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첫 열매의 곡식가루, 이게 믿는 유대인이죠. 이 첫 열매의 곡식가루가 거룩하기 때문에 나머지 열매로 만든 떡덩이, 믿지 않는 유대인이죠. 이 떡덩이도 거룩해질 것이고, 뿌리가 거룩하다. 이 언약의 족장 속에서 나온 뿌리인데 뿌리가 거룩하니 가지, 믿지 않는 유대인이죠. 이 가지도 언젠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결국 이 메시지는 구원에 대한 소망을 놓치지 마라 이거죠. 이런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바울도 자기의 온몸을 다 바쳐서 유대인의 구원을 위해서 끊임없이 전하는 것이에요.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받아들이지 않는 완악한 이런 모습이 있어도 계속해서 전하는 거죠. 이런 우리 구원에 대한 소망이, 복음 전파에 대한 소망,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 선교사적인 이런 관점에서 볼 때도 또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는 거죠. 뭐 하나 만만한 게 없어요. 예루살렘의 복음화, 또 유대의 복음화, 사마리아의 복음화, 땅끝까지의 복음화. 쉬워 보이는 게 없습니다. 만만해 보이는 것이 없어요. 구원, 주의 구원이 임하는 것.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전도고 선교인데 뭐 하나 쉬운 게 없습니다. 전도할 때 보면은 막 우락부락해 보이는 사람, 저 사람, 그런 사람은 전도가 어려울 것 같고, 또 반대로 뭐 가냘프고 연약해 보이는 뭐 그런 분들. 그래서 그런, 사실 그런 분들한테 쉽게 접근해서 전도지도 어, 뭐, 뭐 주고 막 이러지만, 외적인 모습이 그렇게 연약하다고 해서 또 전도가 쉬운 거는 아닌 거죠. 복음을 전해서 그가 하나님의 구원이 되고 하는 이런 자체는 사실 어려운 것이에요. 우리 사마리아의 복음으로 대변되는 북한의 복음화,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엄청 어렵죠. 그래도 우리가 이런 구원에 대한 소망을 포기하지 말고 전해야만 됩니다. 가족 구원은 마찬가지죠. 가족 구원. 사실 제일 어려운 것이 가족 구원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남편 구원에 대해서, 또 자식 구원, 부모 구원, 형제 구원에 대해서. 사실 더 잘 알기 때문에 참 어렵고, 참 뭐라 말하기도 그렇고, 또 내 삶을 다 알잖아요. 어려서부터 해서 쭉 나의 삶을 알기 때문에 내가 복음을 전하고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야, 너나 잘해라, 너나. 이런 말이 나오고, 또 윤리도덕적으로 또 좀 흠이 뭐 없을 수가 없는데 그런 흠이 있고 하는 이런 거 어, 지적하고 나오면 참 복음을 전하기도 어렵고 그렇죠. 그래도 오늘 바울이 자신의 민족에 대해서 이 복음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포기하지 않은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우리는 끝까지 이런 구원의 통로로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고 기회가 될 때마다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역사는 성령님이 하시는 거니까 그거 믿고 우리가 나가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항상 구원에 대한 소망을 놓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오늘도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